여기서 이제 제가 손을 떼면
People say because I'm madly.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또미입니다. 제가 남자친구의 생일 선물을 사줬어요. 근데 제 남자친구 생일이 1월인데 지금이 6월이거든요. 왜 이렇게 됐냐? 바로 이 제품을 언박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제 남자친구가 헤드폰을 되게 갖고 싶다고 했었는데 소니에서 새로운 신제품이 런칭되기만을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존버한 거죠. 그래서 결국 제가 딱 구했습니다. <laughs> 저는 홍경기님의 인스타그램? 거기서 공구를 했어요. 인스타그램 공구 맞나요? 아무튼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최저가라고 하더라고요. 43만 2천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리뷰를 해보려고 <laughs> 사실 남자친구한테 아직 주기 전이에요. <laughs> 근데 뭐 저희 집으로 왔으니까 제가 리뷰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저는 헤드폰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전 전자기기나 그런 것들 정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름만 알아요. 이름만 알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예요. 전 정말 전자기기 젬병이거든요. 그래갖고 일단 한번은 뜯어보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칼이 없기 때문에 가위로 뜯을 거예요. 오! 조심 조심. 아, 어떡해. 이래도 되는 건가요? 아, 일단은 제품명을 얘기를 안 했네요, 여러분. 제품명은 소니 Wh-1000xm5 BME. 그렇습니다. 저는 색상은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짠! 꼬리를 걷어보겠습니다. 자, 뭐라고요? 소니 Wh-1000 곱하기 M5. 색상은 블랙. 저 사실 헤드폰 진짜 처음 사보거든요. 제 인생에서의 헤드셋? 헤드폰은 그 핑크색 그 바탕에 검은색 별 박힌 거 있죠? 저는 그거밖에 없었어요. 제 인생에서는 그게 다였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되게 재질이 되게 되게 종이다. 어머, 여기 뭔가 또 들어있다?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좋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이런 되게 알 같은 이게 신발주머니 같이 생겼네요. 아이들 신발주머니. 그리고 같이 동봉된 이거는 이제 뭐 사용 방법 같은 건가 봐요. 나중에 보죠 뭐. 아무튼 이게 이렇게 있는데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오! 되게 되게 재질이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러워요. 우와, 오, 되게 부드럽다. 되게 부드럽고, 이거 되게 케이스가, 어머! 여러분! 이런 선도 주네요? 이건 왜 선을 왜 주는 거지? 충전인가? 이건 무슨 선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소니라고 금색으로 소니라고 되어 있죠? 오, 되게 잘 돌아가네요. 오, 이렇게 잘 돌아가요. 양쪽으로. 제가 지금 부러뜨릴까봐 좀 무섭긴 한데 여기는 약간 가죽같이 여기 되게 폭신폭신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되게 폭신폭신하고요. 여기도 되게 폭신폭신해요. 폭신폭신. 여기에 구멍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감히 추측을 해보자면 이거는 충전선인 것 같아요. C타입이죠? 그리고요, 얘는 무슨 아까 저거 무슨 동그란 뭐 그 구멍입니다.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실 이런 구멍들은 약간 이렇게 엣지 같은 느낌이죠? 뭐 이거는 NCAMB라고 하는데 노이즈 캔슬링? 그렇다면 전 정말 천재임이 분명합니다. 근데 그렇고 이건 전원 버튼이네요. 여기 누가 봐도 전원 버튼이야. 여기 블루투스도 있고. 아무튼 이렇게 굉장히 이쁘다는 점. 이거 약간 사람들이 감성샷처럼 그런 침구류에서 많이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네, 여러분 어때요? 저거는 그냥 검은색이길래 그냥 한번 색깔을 맞춰봤어요, 여러분. 너무 이쁘네요, 진짜. 이거 꼭 마우스 같이 생겼네. 딸깍딸깍딸깍. 여기 소니. 이게 금색으로, 금색인가? 약간 요런 색이거든요, 여러분. 되게 이게 엄청 쨍한 금색이 아니고 그래가지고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의 이런 감성샷까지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되게 색감 잘 맞췄죠? 이것은 제 이불입니다. 원래 감성샷이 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저의 감성샷을 잘 <laughs> 보고 오셨나요? <laughs> 정말 부끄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가 감성이란 그런 거예요. 가성비 감성인 거죠. 자, 요 제품 이걸 제가 한번 써보려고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왜 원래 헤드셋 쓰면 원래 그렇게 생긴 거예요? 원래 이렇게 생긴 거 맞나요? <laughs> 나 방금 깜짝 놀랐어. 갑자기 막 얼굴이 <laughs> 갑자기 <laughs> 이 친구 참 그렇네. 잠시만요. 아, 이게 잘못 쓴 건가? 이게 뒷부분인 건가요? 이게 앞뒤가 있는 건가? 이쪽으로 이렇게 쓰는 건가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상당히 뭔가 문제가 있어 지금. 내 얼굴이 문제인 건가? 이렇게 쓰는 건가? 네, 여러분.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것은 저의 착샷입니다. 근데요, 되게 군고구마 잘 팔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원래 이렇게 이러는 거 맞아요? 이런 느낌 맞아요? 일단 이걸 착용을 했는데 여기서 뭔가 되게 깊은 바닷속에 들어간 느낌이에요, 지금. 제 목소리가 저한테만 잘 들려요. 그리고 귀에 물 들어갔을 때 같습니다. 귀에 물 들어갔을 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곧 있으면 여름인데 큰일 났네요. 제 남자친구가 또 땀이 많은데 이거 쓰면 이제 땀이 아주 줄줄 흐르게 생겼어요. 이걸 또 연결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연결을 해서 제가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설명서를 갖고 올게요. 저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어로 읽을게요. 여러분, 이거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지 않아요? 아, 그럼 이거 전원을 그냥 키는 건가? 한번 꾹 눌러볼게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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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들어왔어요. 불 들어왔어요. 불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게 뭔가 연결이 된다는 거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요걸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블루투스에서 이건가 봐. Wh-1000xm5 이걸 연결을 해서, 응? 앱이 설치되지 않았다는데 앱을 설치해야 되는 건가요, 여러분? 이거 뭐 알려줘야지 나한테. 무시해볼까요? 그냥 무시해볼게요. 무시하고 한번 노래를 들어보자. 노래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런 건 또 감성 있는 노래, 감성적, 감성 플레이스, 감성 힙합, 감성 힙합을 또 들어줘야죠. <gasps> 우와, 오, 어? 뭐야? 왜 멈췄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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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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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야. 저리, 저리 사라져, 사라져. 어머, 사라져. 그냥 한다. 무슨 콘서트 와 있는 것 같아요. 콘서트. 자꾸 무슨 이상한 영어 소리가 들리는데 왜 이러는 거예요? 아, 이거 설마 이거 터치야? 여기를 터치했더니 소리가 줄어들어요. 오, 오, 밖에 소리 들린다. <gasps> 이러면 밖에 소리가 들리고 이렇게 떼면은 안 들려요. 이렇게 떼면은 여기 이 노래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그럼 여기 반대는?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네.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gasps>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걸 어떻게 들려드리지? 잠깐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제가 마이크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마이크. 기다려봐요. 제가 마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한번 대보려고요. 여기에도 이게 들릴까요? 아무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노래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넣어드릴게요. 멈췄어, 지금 멈췄어. 제가 여기 손을 이렇게 대면, 오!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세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신기하죠, 신기하죠? 나 왜 이렇게 바보 같냐? <laughs> 이렇게 손을 대면은 목소리, 이게 그 소리는 작아지고 밖에 있는 소리가 들려요. 여기서 이제 제가 손을 떼면
People say because I'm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저 너무 신기해요. 저 너무 신기해요. 완전 신세계야 이거. 약간 그 BJ분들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BJ 달또미예요, 여러분. 네, 드래곤 사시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걸로 혼자 BJ 놀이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 감동을 함께 느꼈으면 좋겠네요. 이 감동을 여러분도 함께 느끼셨길 바래요. 정말 너무 좋다. 신기하죠, 여러분? 이제 그만 느낍시다. 선물 줘야 되니까, 남자친구한테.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요렇게 하면 괜찮네. 요렇게 하면 좀 뭔가 도너츠 두 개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laughs> 부드러워가지고 계속 만지게 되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맛을 봤는데요. 오, 되게 좋네요. 생각보다 저는 헤드폰을 굳이 따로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사람인데 왜 사는지 알 것 같다. 그리고 그냥 감성이 다 했다. <laughs> 너무 이뻐요. 그 무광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굉장히 탐이 나네요. 이제 제 손으로 들어왔으니까 이 헤드폰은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좋네. 이렇게 귀여움을 어필할 수도 있었어. 그럼 여러분, 저는 이렇게 비싼 리뷰는 못하겠지만 앞으로 다음 종종 해볼게요. 이런 비싼 리뷰는. 다음엔도 더 재미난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